거짓은 무너지고 진리가 선포되네. 이곳에 오, 생기가 불어오네. 오, 성령이 일하시네. 오, 회복이 일어나네. 부흥이 시작되네. 성령의 바람 여기 불어와 권능으로 임하시네. 거룩한 세대 여기 일어나 주님의 뜻 이루시네. 우리 처음부터 고백합시다. 무덤 문이 열리고 마른 뼈 살아나네. 주로 인해 거짓은 무너지고 진리가 선포되네. 이곳에 오, 생기가 불어오네. 오, 성령이 일하시네. 오, 회복이 일어나네. 회복이 일어나네. 부흥이 시작되네. 성령의 바람 여기 불어와 권능으로 임하시네. 거룩한 세대 여기 일어나 주님의 뜻 이루시. 성령의 바람, 성령의 바람 여기 불어와.
갈게요. 가위바위보 모 지우리. <laughs> 네, 엔드볼게요.
사랑하는 꿈땅새땅에게.
사랑하는 꿈땅새땅에게.
사랑하는 꿈땅새땅에게.
안녕.
얘들아 안녕. 좋은 아침이야. 너희들이랑 같이 일출 보고 싶어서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일어나자마자
비공식적 일기 알파를 마친 너희들을 정말 축하합니다.
벌써 알파가 끝난다고 하니까 아쉬운 마음이 드네. 나만 그런 건 아니리라고 믿어.
소중한 토요일 오후와 저녁 시간을 8주 동안 내어서 이 자리를 지킨 너희 모두 정말 기특하고 자랑스럽다고 칭찬해주고 싶어.
이번 알파가 너희들에게 어떻게 다가왔을지 궁금해. 알파를 준비하고 매주 참석하고 토크를 듣고 다시 세상에 나가면 너희들의 그 귀한 마음속에 작더라도 변화가 있었을지 궁금해.
이제 알파는 마무리되지만 너희와 하나님의 관계는 이제부터 시작이리라고 믿어.
많이 애정하는 꿈땅새땅 친구들아, 너희의 삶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가득하기를 목사님은 항상 응원한단다.
너희들의 삶에 이번 8주가 어떤 점으로 찍힐지는 모르겠지만 비록 우리는 잘 모르더라도 분명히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들을 너희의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만드실 거야.
모든 게 첫걸음이라 어색하고 서툴고 그랬을 수도 있겠지만 잘 이끌어가고 잘 따라주고 자랑스럽다 우리 꿈땅새땅.
맨날 내 얼굴 보면 배고프다고 징징대고 맛있는 거 사달라고 하고 집에 가고 싶다고 우는 소리만 해서 언제 크나 진짜 많이 걱정했거든. 근데 해가 거듭할수록 성숙해져가는 걸 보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발견하게 되는 것 같아.
저기 여기 태양 보이지? 이거 좀 맞춰보자. 이 태양이 항상 같은 시간에 매일매일 떠오르고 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시고 통치하신다는 증거야.
얘들아, 나는 우리 꿈땅 새땅을 정말 기대해. 그런데 이건 내 생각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늘 소망하라고 하셔.
혼란스럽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이 청소년의 시기에 우리는 실수투성이에 항상 갈팡질팡하지만
지나고 보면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알파에 오게 하셨구나 라고 생각하는 때가 올 거라 믿는다.
꿈땅새땅 너희 마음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열심과 성령이 마치 지워지지 않는 석판의 글귀처럼 마음의 중심에 새겨지고 꺼지지 않는 영원한 불이 되었으면 좋겠어. 말씀도 읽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힘들거나 고민이 있을 때 우리 셀원 친구들을 믿음의 공동체라고 생각하고 기도 제목을 공유하고 그 친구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
그니까 성경 읽자. 10대 때 통독 한번 해야지.
쌤들은 너희 마음밭을 위해 끊임없이 기도하고 있어.
현아, 희주, 하은이, 선우, 지아, 서우, 온유야.
사랑하는 지율이, 연수, 중간 하차해서 어디 갔어, 준이? 우리 예주, 호선이, 온유, 효린이, 사모님에게 너희가 정말 믿음직하고 든든하고 내 맘 알지?
올해부터 책임감을 갖고 우리 셀을 이끌어준 한결이,
이번에 알파 테이블 헬퍼로 섬겨준 하영이, 얼굴 보기 힘들지만 매번 쌤한테 와서 먼저 다가와주는 민경이, 항상 먼저 말 걸어주는 호은이, 이제 슬슬 마음 열면서 쌤 보면 웃어주는 귀여운 희서, 얼렁뚱땅 호정이,
꿋꿋하게 자리 지키는 용기 있는 지은이, 그리고
시원, 은수, 진아, 한주, 석현, 윤기야,
진혁이, 라온이, 민규, 하성이, 태양아.
우리 사진빨 잘 받는 여호수아 테이블, 민준이, 온유, 재훈이, 정우, 우진이, 민혁이.
8주라는 긴 시간 동안 빠지지 않고 이 자리에 나아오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란 거 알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시간을 구별하여서 이 자리에 나와주어서 너무 고맙고 기특해.
여기서 더 멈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전진해 나가는 하나님의 마음을 더 알기 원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하게 되었어.
응원한다. 안녕.
안녕.
꿈땅새땅 사랑한다.
사랑한다, 꿈땅새땅.
사랑한다, 꿈땅새땅.
사랑한다, 꿈땅새땅.
항상 응원하고 항상 기도하고 있을게. 사랑한다, 꿈땅새땅.
사랑하고 응원한다 꿈땅새땅. 안녕.